두 번째 대결인데요. 자, 두 번째 멤버 누굽니까? 두 번째 멤버.
내가 나갈까? 내가 나갈까? 내가 나갈까? 누가 할까? 조용히 말해.
조용히 좀.
정했습니다.
누굽니까?
자, 우리는 황민호.
민호.
오, 벌써 나와요.
민호 벌써요.
센데?
아우, 무서워. 누구랑 하는지 참 불쌍하다. <laughs>
자, 에이스가 출격합니다.
예, 2승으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.
네.
그래야 뒤에가 좀 안전하게 소고기를 얻어갈 수가 있어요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예, 왜?
좀 막 다리 이렇게 풀잖아요. 다리 보통.
아, 이기겠다는 거예요?
다리 한번 풀어봐요.
오.
자, 너나 준비하시고 출발!
너 나와, 너 나와. 이 사람은 이길 수 있다. 바로.
뭐야.
깜짝이야.
<laughs> 바로 피해가네.
예슬이겠지 뭐.
여기.
예슬이겠지 뭐.
여기.
은가은!
여기 은가은, 너 나와.
은가은 누나.
새침해.
은가은 누나 나오세요.
뭐예요, 은가은 씨 그 표정은?
귀여워. 친구 같잖아, 친구.
아니, 예전에 또 민호 군이 은가은 양을 또 좋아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저 좋아한다 그래놓고서는 예, 예슬이 예쁘다고.
막판에 의영 씨랑 막.
네, 강예슬 씨가 예쁘다고.
오. <laughs>
자,
자, 왜 은가은 누나를 뽑았어요?
다시 보니까 내가 예쁘지?
왜냐면, 아니, 왜냐면.
아니.
<laughs>
아니, 왜냐면.
아니야?
아니, 그게 아니라, 한번 붙어보고 싶어서.
다시 봐도, 네, 네. 아, 붙어보고 싶었어요, 은가은 누나랑?
한번 해보고 싶어서.
이길 것 같아.
그러면은 삼행시 같은 거 할 수 있어요?
그래, 우리 오랜만에 삼행시 한번 가보자. 가은 씨가 먼저 하겠습니다.
오.
황!
황당하다 너 정말. 어떻게 예슬이를 좋아한다면서 날 뽑을 수가 있어? 근데 뭐 이렇게 뽑았으니까 그러면
말이 왜 이렇게 많아?
민!
민,
민호 너 누나랑
호.
호떡 먹으러 갈래?
<laughs> 어때, 대답이에요? 어때요?
싫은가 봐.
네네네.
네네네네.
네네네네네.
아,
네네네.
네.
뭐야?
겁에 질려서, 겁에 질려서.
왜 뽑은 거야?
겁에 질려서, 겁에 질려서.
호떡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자, 그러면 은가은 양은 어떤 노래로 친구를 박살낼 거예요?
네. 친구야, 너 오늘 졌다고 우지 마라.
우지 마라.
<laughs>
김양의 우지 마라.
너네들 다 이따가 우지 마라.
너네 우지 마라.
네.
자, 민호는 어떤 노래 불러줄 거예요?
저는 대성 선생님의 날바기순을
아, 날박이순.
날바 날바 기순. 날바기순.
오, 춤추겠다 이거네.
날박이순 대 우지 마라.
네.
네.
자, 노래 앞서서 아, 우리 누나를 한 번 더 기죽이는 의미로 춤을 한번 보여줍시다, 누나 앞에서.
노래 앞서서요. 그래, 아까 1등 했을 때 앵콜을 못 봤잖아.
아, 못 봤어요, 못 봤어요.
네.
아, 맞네.
맞아, 나 그거 보고 싶었어.
맞아. 아쉬웠어.
삼바의 매력.
어머, 어머. 골반 잘 봐야 돼, 골반, 골반. 표정 봐, 표정.
잠깐, 좀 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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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어. 미안합니다. 예, 예.
민호야, 민호군 한 번 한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털었어요?
그 뒤꿈치를 이렇게 따르르.
땅, 땅.
나 뭐 전화기 진동하는 줄 알았어.
예. 자, 날 봐 귀순 응원 있습니까?
네!
있습니다. 가죠. 하나, 둘, 시작.
감성거인 황민호 화이팅!
민호야, 화이팅!
안녕하세요, 민호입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 봐요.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날 봐요. 여보 당신에게 뭐라 불러드릴까? 내 님은 지금 무얼 하고 있을까?
끝이에요, 끝난 거예요.
밥은 먹었다, 잠은 잘 잤다, 하루만 종일 우리 공주 생각뿐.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, 사랑을 속닥 속닥 속닥. 자기야 날 봐, 어딜 봐 날 봐, 내 정열을 그대에게 다 바치리. 날 봐 날 봐 귀순, 날 봐 날 봐 귀순, 날 봐 날 봐 지금 당장 날 봐요. 날 봐 날 봐 귀순, 날 봐 날 봐 귀순, 날 봐 날 봐 날 봐요. 그대도 나를 떠올리고 있을까? 하늘 같은 서방님 기다렸을까? 이런저런의 펑캉 고민 속에 하루가 떨어지요. 콧물이 주르르르르르르, 콧물이 후루루루루루루, 배가 또 살랑살랑 간질간질, 아 설레이는 그댈 받을 향기여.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 봐요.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귀순, 날봐 날봐 봐요. 너무 예뻐, 정말 귀여워. You're so cutie. 안 깨물어주고 싶어. 한평생 다가도록 당신과 살고 싶어. 내 청춘을 얼마나 날 봐, 잘 봐, 이 몸짓을 날 봐, 날 봐, 귀순. 날 봐, 날 봐, 귀순. 날 봐, 날 봐, 지금 당장 날 봐요. 날 봐, 날 봐, 귀순. 날 봐, 날 봐, 귀순. 날 봐, 날 봐, 날 봐요. 화마마!
결과
점수 확인합니다. 과연 민호, 황민호, 과연. 아유, 잘했습니다. 야, 가능합니다. 가능해요.
가능해, 가능해, 가능해. 이길 수 있어. 가능해, 데자뷰야, 데자뷰.
자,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데자뷰.
자, 우지 마라. 자, 갑니다.
은가, 은가, 화이팅!
자, 은가은가 두 번 반복하지 좀 말아주세요.
우지 마라, 우지 마라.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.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. 우지 마라, 우지를 말어라.
헤이! 그래, 일어나, 놀아.
우지 마라, 우지 마라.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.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. 미련일랑 남기지 말어라. 정해진 운명이여 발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. 우지 마라, 우지를 말어라.
울지 마요. 울지 마.
묻지 마라, 묻지 마라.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다. 가다가 힘이 들면 한 번쯤 쉬어가지. 미련일랑 남기지 말어라. 정해진 운명이여 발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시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. 우지 마라, 우지를 말어라.
자, 은가은 씨 점수.
점수 보자, 점수. 점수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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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은가은 씨 점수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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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은가은 씨 점수 92점, 92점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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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겼다. 이겼다, 또 이겼다.
이겼다 또 이겼다.
이겼다, 또 이겼다.
이겼다 또 이겼다.
이겼다, 또 이겼다.
울지 마, 울지 마. 기빨린 거야, 지금 언니 노래방 기계도.
일단은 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은 여기까지 주면 돼요, 이제. 작전 시작.
네, 이제 잔디를 밟아야죠. 작전 시작이네.
지금 그러면 일단.